안녕하십니까, 단타 김선생입니다. 오늘 일봉매수법 이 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일봉매수법 일 탄에서는 이제 일봉 매수하는 방법 일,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이제 삼 번부터 오 번 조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먼저 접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단타 신기술이라는 거를 이제 일 편과 이 편에 이어서 이번 일봉매수법 이 탄이 삼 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두 편을 먼저 보고 오셔야 이, 음, 영상 이해가 되실 테니까 앞에 두 편을 꼭 먼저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영상 이 편, 아, 일봉매수법 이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언제 매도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이 삼 번을 쓴 거예요. 상승 중인 봉의 꼬리가 몸통보다 길어져선 안 돼. 즉 이게 전일봉이 당연히 몸통보다 꼬리가 기니까 당연히 얘가 제가 이제 매수를 들어갔겠죠. 그래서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을 때 지금 요 중간을 그려서 아, 이 꼬리가 몸통보다 길어지려고 하는 시점에 우리는 이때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를 한다. 약간 요런 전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제가 지금 빨간 지점, 이걸 시가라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쭉 올라, 여기서 제가 매수를 한 거죠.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제가 이제 계속 수익을 내는데 어디서 팔게 되느냐? 이거 지금 다 떨어지잖아요. 떨어졌을 때 요 고점과 요 시가의 중간, 네, 이 안 깨졌을 때까지는 팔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시나리오 있는 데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갔을 때 고점 찍으면 고점 찍을 때마다 이 시가와 요 고점의 그 가격의 중간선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신 다음에 이게 깨지기 전까지는 파시지 않는 겁니다. 깨지면 알람이 울렸다는 얘기는 이걸 터치했다는 얘기죠. 터치하면 바로 파세요. 네. 그래서 버티셨다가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면 요 전, 전 고점을 돌파해서 만약에 올라가게 됐다. 그러면은 요게 그려놨던 알람이 의미가 없겠죠. 이 알람을 지우고 다시 한번 이 고점이 올라갈 때마다 요 시, 시가하고 요 고점 사이의 중간 지점, 그러니까 여기 다시 이제 요 점에서 만약에 다시 한번 알람을 찍었다고 치면은 요 고점의 가격과 요 시가의 가격의 중간 지점 알람을 찍어놓고 요 알람을 건들 때까지 또 팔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쭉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요걸 터치를 안 했기 때문에 계속 버텼어요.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됐으면 다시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죠. 그리고 다시 이제 올라가다가 요 이제 요 위부터는 이제 계속 요 시가하고 요 고점 사이에 그런 이제 계속 중간 알람 포인트를 계속, 그러니까 중심 그 가격을 계속 이제 올려가면서 계속 바꾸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고 고점에까지 이제 됐을 때 당연히 요거하고 요 이제 시가의 중간 지점 요렇게 알람을 그려놓으면 이다음부터 떨어지니까 당연히 요 알람은 이제 여기 그려놓은 요 선은 움직이진 않겠죠. 여기서 고점을 계속 돌파하면서 이 알람 시점이 계속 이렇게 올라왔던 것처럼 이제 떨어질 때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없, 없다는 거고. 그래서 다시 이제 올라가다가 쭉 떨어졌을 때 여기 이게 딱 터치를 했을 때 이때 이제 바로 매도를 하시는 겁니다.
욕심을 부리지 말고 이 정도만 이제 먹었으면 충분하게 이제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 매도를 하세요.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욕심을 버리는 게 가장 수익을 지키고 성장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시 올라왔다. 그래도 사지 마세요. 네, 이미 저는 이제 하루를 먹었고 이제 요 방법은 오늘 날, 오늘 날짜로는 끝난 겁니다. 다시 원하시면 내일 사셔야 돼요. 내일 아홉 시에 노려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자, <clears throat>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비트코인으로 유월 이십육일 날, 네, 그때 상승 엄청 했을 때, 그때 이게 여기가 정, 아홉 시 정각인 부분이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때 이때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쭉 올라가니까 여기까지 이제 고점 될 때는 여기 시가와 요 고점 사이에 중간은 그러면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를 터치하기 전에 팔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요 고점과 요 고점의 중간에 사실 요점이 되죠. 요점, 요점을 터치할, 터치하기 전까지는 근데 팔지 않고 기다리는 겁니다. 계속 올라가니까 이제 다시 그 중간 지점이 계속 바뀌게 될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해서 중간 지점 여기. 네. 그러니까 여기 터치하기 전까지 계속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냥 계속 지켜, 알람 걸어놓고 보면은 쳐다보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굳이. 그래서 쭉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이제 올라왔을 때 중간을 그리면 한번 이제 요 정도, 요 정도 될 거예요. 요 정도. 그죠? 이 정도 될 거죠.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게 쭉 해서 여기 쳤을 때 이때 이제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오는 거죠. 다시 올라가는 건 내게 아니다. 물론 이때 이제 분봉을 보시면 요거 제가 그린 이 이후에 다시 한번 쭉 전고 돌파를 해서 엄청난 상승을 해요. 근데 이거는 제게 아닙니다. 솔직히 이 뒤에 올리는 거는 세력의 마음이지 제가 세력에 몇 시에 올릴지를 어떻게 합니까? 이 아홉 시야 당연히 그 제가 얘기했던 그 분봉상 접근하는 원리와 일봉상 접근하는 원리를 접목시켜 가지고 이제 항상 내가 볼 수 있는 포인트지만 이 뒤에 올리는 시간은 막 오후 세 시에 마음대로 올리기도 하고 오후 일곱 시에 올리기도 하고 오후 열한 시에 올리기도 하고 막 새벽에 올리기도 하고 그걸 언제 계속 쳐다보면서 쫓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일봉 매수법에서는 요 아홉 시 분만 공략해서 요 중간 지점에 깨셨을 때 요 지점에서 파시는 겁니다. 네. 자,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 어, 요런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이제 아홉 시에 여기 딱 타자마자 매수를 했겠죠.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다시 바로 꼬꾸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열 시 이전에는 다시 추가의 재상승의 여력이 있어요. 그래서 요 시가를 터치하기 전까지는 팔지, 팔지 마십시오. 네, 팔지 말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올라가게 될 경우에 무조건 홀딩을 하시는 겁니다. 물론 근데 또 한 가지, 이게 내가 홀딩을 했을 때 아까 어, 죄송합니다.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는 요 고점과 요 고점의 중간 지점이 요 지점에서 지금 제가 이 빨간 지점에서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열 시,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는 팔지 말라는 거예요.
팔지 말고 버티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이제 열 시 전에 올라갈 때 반드시 전고점을 반드시 돌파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꾸물꾸물 내고 그냥 파셔야 됩니다. 돌파해서 가면은 이제 계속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열 시 이후부터는 이제 제가 중간 지점을 시가하고 요 이제 고점 사이 중간 지점을 그려가면서 그걸 터치를 하면은 그 지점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 그렇게 하는 거고, <clears throat> 케이스 이 번처럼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져서 시가를 찍으면 그냥 무조건 파십시오. 그래서 다시 올라왔을 때 다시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항상 조심하셔가지고 내가 샀다가 요런 지점에서 버티셔야 되는 거고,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파시는 거고, 네, 그럴 때 계속 버티고 있으면 다시 이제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초반에 요 급상승이 없었을 경우, 요 급상승이 뭐 저는 이제 알트 기준으로는 이제 뭐 삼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뭐 이게 주요 코인 있지 않습니까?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거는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봅니다. 그래야 떨어졌을 때 한 번에 올릴 그 상승이 되지, 뭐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골랐어요. 근데 삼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는데 시가가 떨어지면 다시 삼 퍼센트 떨어진 거죠. 다시 삼 퍼센트 올릴 여력 다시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인별로 이게 좀 경험치를 좀 쌓으셔야 돼요. 요런 케이스를 내가 버티려면. 그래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여기 초반에 올라간 삼 퍼센트 미만이었다가 다시 떨어졌을 때 시가를 터치하지 않으면 다시 버텼을 때 올라갔을 때 요렇게 대응할 수 있고요. 이거 비트코인, 뭐 이더리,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됐을 때 요런 이제 파동을 내가 견디고 열 시 이전에 견디고 버티면서 갈 수 있다. 단 시가를 찍었을 땐 팔고 다음에 열 시 전에 시가 상승을 다시 터치할 때를 노리자. 이런 거죠. 자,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번을 넣은 건데요. 바로 직전봉이 너무 큰 장대 양봉이면 조심해서 접근하셔야 돼요. 이제 이게 어, 이그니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 칠일 날 엄청난 장대 양봉, 꼬리 되게 짧죠. 그럼 당연히 내가 이제 여기서 들어갔을 건데, 지금 아홉 시 땡 하자마자 갑자기 조금 올리더니 쭉 빼요. 쭉 뺀다는 게 거의 뭐 오 퍼센트를 뺍니다. 이 일 분 만에 오 퍼센트를 순간적으로 잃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 이날 지금 얼-, 몇 프로 골랐습니까? 거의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찍었었죠. 여기 지금 삼십 원대부터 거의 구십 원대까지 갔으니까 이백 퍼센트 넘게 찍은 거예요. 이런 봉은 오히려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올라가면 훨씬 막 올라가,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올라간 속도가 조금이라도 쭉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긴 장대 양봉은 아홉 시에 진입하실 때 주의하셔야 된다. <clears throat> 네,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sv 차트, sv 차트. 이것도 보시면은 뭐 당연히 시세는 당연히 줬어요. 그래서 시세는 먹을 수 있었지만 바로 이렇게 쭉 빠져서. 근데 전 여기서 팔았어요. 왜 팔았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알트코인이라도 뭐 삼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졌다 다시 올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팔았는데 이날 다시 올리더라고요. 뭐 이게 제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거만 먹고 마는 거죠. 왜? 그래도 사 퍼센트 먹었으니까 충분한 거 아닙니까? 하루 만에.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너무 크게 나왔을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 접근하실 하실 때.
자, 오 번 돌, 전고 돌파. 분봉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지만 일봉상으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일봉상으로도 전고 돌파라면 확률이 더 좋다. 그래서 전고 돌파를 왜 오 번에 두었냐면은 제가 앞에 말씀드린 일, 이, 삼, 사 번보다 덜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이 약간 이제 그런 거가 되는 거죠. 일봉상 보세요. 이게 전고 돌파한 차트인가요? 떨어지다가 지금 잠깐 반등하는 차트지? 이게 비트코인 sv 차트입니다. 근데 이 전날 보시면 꼬리가 진짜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이 다음날 이거 딱 오늘, 오늘 아침이에요. 오늘 아침 이십일 봤더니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리더라는 거죠. 네. 그리고 다시 떨어지고, 떨어졌을 때 여기서 제가 버틸 수 있을까 없을까요? 버틸 수 있죠. 왜? 아홉 시 삼십 분 전이잖아요. 열 시 전이잖아요. 시가 터치하기 전에 제가 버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버티고 열 시 지난 다음부터는 이제 중간선 그어가면서 팔 지점을 정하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 이제 충분히 수익이 한 제가 보기에 삼, 사 퍼센트는 나셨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버시는 거고, 또 하나, 이건 아크라는 거예요. 어제 역시 오늘 이제 똑같은 게 됐는데 좀 긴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꼬리가 진짜 없죠. 이거 떨어지다가 꼬리를 없이 하는 상황에서 시작을 했어요. 네. 역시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졌는데 이때는 제가 버티라고 말씀드렸죠. 왜? 아홉 시 직전이니까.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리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쭉 버틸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열 시 대, 열 시 된 다음부터 이제 중간선 그려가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인트. 이 정도면은 거의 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었네요. 아크를 이거 오늘 매수를 하셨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일봉상 전고 돌파가 아닌데도 충분히 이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 꼬리가 없는 장대 양봉이 되어서 전고 돌파가 아닌데도 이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전고 돌파할 때 이런 상황이 나면 훨씬 더 수익을 내기 좋은 상황이 될 거지만 하여튼 노릴 수 있는 포인트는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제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이제 원칙을 지키자는 차원에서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장표를 굳이 만들진 않았는데, 첫 번째 이제 전일 일봉이 이제 몸통이 꼬리보다 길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사는 시점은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시가를 돌파할 때 사야 된다는 거, 시가를 깨면 반드시 파셔야 된다는 거, 이게 원칙이었어요. 그리고 매도할 때는 이제 그리고 삼 번 매도 시점은 언제죠? 어, 그 날의 봉이, 그러니까 당일 봉이 이제 전체 봉, 아, 꼬리가 이제 몸통보다 길어지는 순간, 그러니까 중간이 됐을 때 알람을 해놓고 있다가 알람이 울리, 울려지면 그때 매도를 하자. 그러니까 잘 버텨서 수익을 최대하자. 그래서 매도 시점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주의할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너무 큰 장대 양봉은 이, 그 아홉 시 땅 하자마자 이제 상승 여력이 없을 때 수-, 수익 실현하는 이제 그런 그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다섯 번째, 전고 돌파는 일봉 매수법에서는 이렇게 단타 사 요소법과는 다르게 반드시 필수 요소는 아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지키십시오. 정말 보시다 보시면 정말 예외사항도 많이 볼 거고, 어, 예외 상황에서 내가 이거 했으면 더 벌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실 거예요. 저도 그래서 시도를 많이 해봤어요. 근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벌 때도 있지만 잃을 때도 있어요. 왜? 그때는 그게 확실한 원칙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히려 그런 원칙이 아닐 때 샀을 때 벌었던 경험은 다 나중에 반드시 손해가 돼서 그 경험이 그 내가 좋은 경험치가 되는 게 아니라 나쁜 경험치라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원칙을 지키자는 걸로 오늘 영상 마무리 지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래야 이제 제가 더욱더 영상 퀄리티 높여가는 이제 영상을 제작하는 도움이 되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상 단타 김선생이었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